네, 안녕하세요. 제품 전문 강사 황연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봄비가 내리네요. 완연한 봄이죠. 네, 여러분 무, 눈, 무거운 눈을 이렇게 이끌고 오늘 아침 일찍 네, 일어나셔서 이 자리에 오셨는데 뭐라도 그래도 하나라도 더 얻어간다 라는 마음으로 열정을 불타오르게 하시고 이 자리에 앉으셨죠. 아, 네, 여러분이 진정한 네, 리더이십니다. 자, 여러분 혹시 어, 이십사 시간 동안 가장 바쁜 게 어떤 곳인지 아세요? 우리 기관 중에? 아, 맞아요. 이십사 시간 동안 너무나 바쁘고 그리고 너무나 많이 움직이고 있는 이 눈, 다들 지켜내가고 계신가요? 아, 그러세요? 어, 대단하신데. <laughs> 네. 자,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만큼 우리 기관 중에 너무나 중요한 게 눈이죠. 네, 이러한 소중한 눈을 지켜내가기 위해서 오늘 함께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 처음에 눈의 구조를 한번 보실게요. 자, 눈은 카메라와 정, 정말 비슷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눈의 이 렌즈는 우리의 눈의 그 수정체, 그리고 눈의 조, 그 카메라의 조리개는 우리의 눈의 홍채, 그리고 이 눈꺼풀은 이 카메라의 그 셔터와 같고, 그리고 카메라의 이 필름은 우리의 눈의 망막과 비슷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말 이 기관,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 망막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망막은 눈 가장 그 안쪽을 덮고 있는 이 신경 조직으로서 빛의 전기적 정보를 전환을 시켜서 우리의 그 시신경을 통해서 뇌로 전달하는 그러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망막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망막에 대한 질환 중에 이 실명, 삼 대 실명 질환에 어, 녹내장, 황반변성, 그리고 당뇨 망막변증이 있는데요. 혹시 이 황반변성과 당뇨 망막병증 다 들어보셨나요? 좀 생소하시죠? 그렇지만 이 두 질환이요, 어, 십 년 새 두 배에 달하는 환자 수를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급속도로 지금 증가하고 있는 이 두 질환은요, 이 황반변성은 망막의 중심 부위에 있는 이러한 변성이 생기면서 질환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그리고 당뇨 망막변증은 우리가 다들 알고 계시는 이 당뇨병 합병증 중 하나로서 이 망막에 모세혈관이 막혀서 그로 인해서 출혈이나 이러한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당뇨망막병증은 고혈당이 좀 문제이기는 하나 어, 이 당뇨병, 왜 우리가 어, 한 유병기간이 한 십 년 정도 이상이다 라고 하면 이 당뇨망막병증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 질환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유병기간이 한 십오 년 정도 이상이다라고 하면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질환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잘 예방을 하시고 각별하게 잘 주의를 귀 기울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요 원인으로는 노화가 원인이나 그 외에는 흡연 그리고 스트레스가 원인이지만 우리가 어, 식습관의 문제, 왜 고칼로리, 고담배, 고지방, 고혈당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비만에 의해서 이러한 식습관에 의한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이러한 질환들이 많이 가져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황반변성의 증상을 한번 보실게요. 네, 초기에는 이렇게 휘어져 보인다거나 아니면 이제 흔들려 보인다거나 요렇게 시력이 저하되면서 갑자기 시야, 시야의 이 중심부가 잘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을 이 황반변성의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당뇨망막병증을 한번 보시면 처음에는 어, 이렇게 시력 저하로 인해서 왜 날파리증이라고 하는데 비문증이라고도 하거든요. 어, 선이나 이런 점들이 둥둥 떠다니는 그러한 형태를 보이다가 어, 왜 우리가 어두운 곳에 눈을 딱 감았을 때 눈부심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이 증상이 너무 많이 심해진 상태라고 하-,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증상이 생기면 바로 병원에 내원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증상은 특히 초기에는 발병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노안. 자, 이 사진과 같이 이러한 증상을 보이시는 분들 있으시죠? 네, 저도 이렇게 핸드폰을 멀찍이 보고는 하는데요. 이 저는 이 노안은 나이가 들면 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제가 미세한 직업을 갖다 보니까 이 직업군에 의해서 되게 빠른 노안이 오게 됐고요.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도 이런 노안 증상이 빠르게 지금 예, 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네, 스마트폰 사용률이 네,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평균적으로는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하루 종일 가지고 다니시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잠자기 전까지 들고 있는 게 바로 스마트폰인데, 이러한 빈도수가 높아지다 보니까 이러한 노안의 이런 이, 발병률도 엄청 빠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노화는 자, 수정체, 자, 수정체가 딱딱해지고 그 주변에 있는 근육 그리고 탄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그러한 조절 능력, 그러니까 조였다 펴졌다 하는 이런 조절 능력이 점점 감소되고 그리고 장애가 오면서 이렇게 노안이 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근육이 빠지면 어때요? 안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의 눈도 마찬가지로 근육의 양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자, 자가진단 한번 한번 하고 가실게요. 자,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뻑뻑하다. 자, 눈에 이물감이 느껴지고 가렵다. 자, 손가락으로 자, 이렇게 내가 해당되는 거가 있다라고 하면 손가락을 한번 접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눈이 자주 충혈되고 눈곱이 낀다. 자, 시야가 뿌옇게 변하고 통증이 느껴진다. 자, 햇빛, 형광등 아래에서 눈을 뜨기 힘들고 공기가 안 좋은 곳에서 눈이 화끈거린다. 눈꺼풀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많고 렌즈로 인한 불편함이 자주 느껴진다. 눈꺼풀에 염증이 자주 생긴다. 네 시간 이상 핸드폰을 본다. 자, 이러한 것들이 자, 한 시간 이상 지속이 된다 라고 하면 이 중에 세 가지 이상이 내가 해당이 된다 라고 했을 때 정말 눈 건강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눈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가져가야 하는 생활 습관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에 좋은 채소. 자, 항산화 영양소를 잘 챙기셔야 되는데, 자, 항산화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자, 세포, 그러니까 손상된 세포를 다시 복원시켜주는 엄청난 역할을 하는 게 항산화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영양소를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자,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외선 강한 날에는 선글라스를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자, 보통은 우리가 언제 선글라스를 자주 착용하시죠? 여름 놀러 갔을 때. 그렇죠. 아름다움 때문에 많이들 착용을 하시는데요. 어, 이러한 자외선 때문에 눈의 노출이 굉장히 심해지면 우리는 노화가 급속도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도 우리가 많이 쌓여있는 이 눈에 의해서 굉장히 빛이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기야는 실명, 설맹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렇게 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계절을 다 예, 배제하고 우리가 자외선이 좀 강한 날에는 늘 선글라스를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구 운동하기. 자, 우리가 어, 안구 운동하는 데 있어서 사실 많은 눈을 쓰지만 그만큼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죠. 물론 뭐 신체적으로 우리가 나가서 걷기 운동이나 이런 것들은 다이어트를 통해서 무언가를 통해서 많이들 하고 계시지만 눈에 대해서는 운동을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과 같이 함께 눈 심봉사 눈뜬 운동법이라고 해서 <laughs> 제가 지었어요. 네. <laughs> 네, 그만큼 굉장한 네, 운동량이 있는 운동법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원근 운동법이라고 해서 자, 나는 자, 나는 최고다라는 느낌으로 엄지손가락을 한번 자, 엄지척을 해보세요. 예, 그리고 근거리에 있는 이 엄지손가락을 바라보시는 걸 십 초 정도 해주신 후에 먼 거리에 있는, 원거리에 있는 물체에 집중하시고 그 물체를 십 초 정도 바라보시는 걸 반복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왔다 갔다 십 초씩 반복하시다 보면 이 운동이 왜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많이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 이게 초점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운동량을 늘리는 운동법이거든요. 그래서 눈이 굉장히 뻐근하거나 약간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법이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한번 시작하시면 한 일 분 정도 그렇게 반복적으로 하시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 두 번째 운동법은 자, 눈을 한번 지그시 감아 보실게요. 자, 눈을 감고 자, 열두 시 방향, 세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아홉 시 방향으로 점을 찍듯이 콕콕콕 찍어서 눈 안구를 굴려주세요. 자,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이렇게 세 바퀴가 돌려졌으면 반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열두 시, 아홉 시, 여섯 시, 세 시, 열두 시, 아홉 시, 여섯 시, 세 시, 열두 시, 아홉 시, 여섯 시, 세 시. 자, 눈 뜨지 마시고 그런 다음에 점을 찍으신 부위에 이제 선을 읽듯이 안구를 한 바퀴 굴려주세요. 두 바퀴, 세 바퀴. 자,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리셨으면 자, 이 안구를 코끝으로 모아 보실게요. 자, 모은다, 모은다, 모은다. <laughs> 자, 모아 보세요. 네. 자, 눈을 한번 떠보세요. 자, 어떠세요? 눈이 맑아지셨죠? 갑자기 옆에 사람이 너무 이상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네, 네, 그쵸? 괜찮죠? 예, 이 운동법은 눈에 피로감이 되게 많이 쌓여 있거나, 예, 눈에 이제 뻐근하거나, 이제 왜 그 스트레칭을 통해서 노화를 좀 늦출 수 있는 운동법이거든요. 그로 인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노안, 노안 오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법이기 때문에 하루에도 내가 뻐근하다 할 정도로 그렇게 좀 피로하시면 그때그때마다 해주시면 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눈 감고 어, 잠시 휴식을 취하시는 거를 가지셔야 되는데, 제가 일명 오공일공 법칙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이게 뭐, 뭐 어떤 말이냐면, 내가 오십 분에 뭐 모니터든 휴대폰을 내가 봤다라고 하면 한 십 분 정도 쉬어가는, 어, 쉼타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적당한 조명 밝기를 유지하시면 좋은데, 어, 우리가 보통 되게 안 좋은 습관이 잠자기 전에 휴대폰 보시는 거 많이 하시죠? 네, 그렇게 하시면 안 좋은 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네, 어두운 곳에서 휴대폰을 보기 때문에 동공이 커져 있죠. 그 상태에서 밝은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블루 라이트 노출량이 엄청 높아집니다. 그로 인해서 노화의 가속화를 시켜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누워서 휴대폰을 보죠. 그렇기 때문에 안압이 올라가요. 더군다나 가까이에서 핸드폰을 보기 때문에 더 많은 안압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두통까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잠자기 전에는 웬만하면 휴대폰을 멀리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푸르른 풍경을 많이들 바라보시면 눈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모니터와 거리는 오십에서 칠십 센티미터를 유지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 지금부터는 이제 눈에 있어서 너무나 필요한 영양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기초 영양이에요. 자, 우리의 왜 밸런스라는 말 혹시 아시나요? 네, 아시죠? 영어 아시죠? 모든 것에 이리도 저리도 치우치지 않고 고른 상태를 밸런스라고 하는데, 우리 몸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영양이 어떠한 것에도 치우치지 않고 골고루 잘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우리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너무도 많이들 섭취하는 반면에 어때요? 비, 비타, 비타민과 미네랄의 섭취는 다소 적게 섭취하시는 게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면역 증강에 직결되어 있는 게 바로 이 비타민과 미네랄인데, 미량 영양소라고도 하거든요. 이 미량 영양소는, 어, 이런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있어서 엄청난 이 기능들이, 어, 숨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내가 섭취가 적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우리가 질병으로부터 조금은 안전한 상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를 위한 영양이 필요한 이 헬스팩, 종합 비타민인 헬스팩으로 꼭 챙겨가시면 좋겠고요. 우리가 밸런스 외 영양 외에도 자, 이 구글창에 자, 일공육삼이 일공일이라는 번호를 쳐보시면 인셀리전스 기술력에 대한 이러한, 음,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수명 연장에 있어서 이러한 기술력을 함께 네, 담, 담아져 있기 때문에 이 종합 비타민 헬스팩 꼭 챙겨가시면 좋겠고, 오늘은 눈 건강에 대해서 제가 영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잖아요. 모든 제품 중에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할 게 바로 이 헬스팩입니다. 밥과 반찬에 제가 비유하자면 밥과 같은 기초, 예, 기초 영양 중에 최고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헬스팩을 꼭 챙겨가시면 좋겠고요. 다음은 바이오메가입니다. 오메가쓰리 제품이죠. 우리가 어, 혈관은 생명이 흐르는 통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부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눈에는 미세한 혈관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게 바로 이 오메가쓰리 제품이죠. 그리고 그래서 더군다나 까다롭게 잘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보통은 연어에서 추출한 걸 많이 섭취하시게 되는데, 이 연어에서 추출한 걸 드시다 보면 중금속 또한 함께 또 섭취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유사나의 바이오메가는 어, 심해 소형 어류인 정어리에서 추출을 했기 때문에 또 보다 더 안전하게 섭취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 건조한 눈이나 기억력 개선에도 많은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눈물층을 한번 보시면 점액층, 수성층, 지방층으로 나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좋은 기름을 정말 적절하게 잘 섭취를 하셔야지만이 이 지방층이 예, 충분히 보충이 되면서 건강한 기름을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안구건조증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꼭 섭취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산화를 방지하는 토코페놀이 함유, 함유되어 있고, 그리고 레몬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왜 비린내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비린내 걱정 없이 씹어서 드셔도 상큼하게 섭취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눈 건강인데요. 자, 눈 건강하면 어떠한 영양소가 떠오르시죠? 어우, 여기 너무 네, 하버드. <laughs> 네, 다들 루테인, 지아잔틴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맞아요. 루테인, 지아잔틴. 자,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망막의 중심부에 있는 이 황반에 굉장히 많은 관여를 하는데요. 이 황반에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노화를 감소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황반색소의 이 밀도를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러한 황반색소의 밀도의, 밀도의 변화를 한번 보시면 점점 감소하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황반색소는 또한 인체에서 스스로 합성이 불가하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하셔야 합니다. 자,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자, 함량을 식품별로 한번 따져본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자, 어떠한 영양소가 제, 아, 어떠한 그 식품이 제일 눈에 띄시나요? 그렇죠. 네, 메리골드 함량이 어마어마한 함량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로콜리와 차이를 봤을 때 한 삼십이 배에 달하는 그러한 함량 차이를 보이고 있죠. 자, 비전엑스 디에스는 마리골드 꽃에서 추출한 루테인을 함유하고 있고, 그리고 베타카로틴, 그 외에도 비타민 C, 그리고 미네랄인 비타라, 비타민 A를 망막으로 운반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아연이 함께 함유가 되어 있고, 그리고 혈관에 유지할 수 있는 많은 도움을 주는 빌베리, 그리고 아세리, 아세로라 열매 추출물이 함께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하루 한 알로 네, 눈 건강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프로후라바놀 씨삼백과 씨육백입니다. 자, 어, 우리가 비타민C와 포도씨 추출물을 하나의 태블릿으로 정제한 제품인데요. 우리가 따로 섭취했을 때 보다는 이렇게 함께 섭취했을 때 비타민C의 효능은 이십 배가량 높고, 그리고 비타민 E의 함량은 한 오십 배 정도 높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의 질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엇 때문인지 혹시 아시나요? 염증, 그쵸? 염증, 순환, 뭐 이런 거, 그쵸? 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그 염증을 만들어내는 그런 활성산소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네, 활성산소 때문에 이러한 질병들이 오게 되는데요. 이 프로브라바놀에 들어있는 이 포도씨 추출물 안에 네, 폴리페놀 성분, 한마디로 투과성 비타민이라고 하는 이 포도씨, 아니, 폴리페놀 성분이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네. 그리고 비타민 C는 네, 모든 세포에서 발견이 되지만 망막에서 또 훨씬 높게 존재함으로 인해서 백내장 그리고 황반변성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고, 그리고 노화를 늦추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자, 이 비타민, 어, 프로후라바놀 C 그리고 비타, 예, 비, 프로후라바놀 씨삼백, 씨육백은 항산화제거든요. 네, 항산화 제품, 자, 노화를 막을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기 때문에 단연코 섭취하셔야 되고, 아까 당뇨병 합병증에 따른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억제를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챙겨가야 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코키논 삼십인데요. 우리가 심장 비타민이라고도 일컫고 코엔자임 큐텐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우리가 코엔자임 큐텐 성분은 에너지 생성에 되게 많은 도움을 주는데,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왜 스물다섯 살 이상부터는 줄어들기 시작을 하다가 사십 세가 됐다라고 하면 아예 생성이 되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으로 가져가야 하는 영양제이고요. 그리고 우리 고지혈증 그 복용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약 복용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런 코엔자임 큐텐 성분이 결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가져가셔야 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성분으로 두나리엘라 추출물에서 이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베타카로틴은 어, 비타민 A의 주요 공급원으로서 왜 우리가 형형색색의 과일이나 그리고 채소에 들어있는 이 카로틴, 카로티노이드의 식물 색소의 일종이기도 하는데요. 어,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눈의 망막에 있는 이 붉은색의 이제 빛을 감지하는 단백질 성분이라고 하는 이 시각색소의 이 로놉신의 생성에 관여하기도 하는 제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이프라임인데요. 자, D알파 토코페놀이라고 하는 천연으로 된 네, 이 비타민 E의, 에, 성, 이 비타민 E의 그 제품인데요. 어, 보통 이제 우리가 불, 음, 불포화지방산을 위해서 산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세-, 음, 비타민 E를 많이 섭취하는데, 그로 인해서 이 백내장의 예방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망막을 건강하게 유지함으로 인해서 시력에 대한 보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드시 천연으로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비타민 E는 합성으로 섭취했을 때 어, 암의 씨앗인 염증을 유발을 시킬 수가 있고, 우리의 그 몸에 절대적으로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자, 천연이냐 합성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팁을 드리자고 하면, 자, D L, 아, 아, D 알파 토코페놀은 합성, 아니, 서, 천연이고요. D에 L이 붙으면 합성입니다. 그거는 이제 표시 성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어, 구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드시는 영양제가 있으시다고 하면 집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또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 우리가 몸이 천냥이며 앞서 말씀드렸듯이 눈은 구백냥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모든 기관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우리의 눈입니다. 한번 이 눈은 한번 우리가 좀 힘-, 힘들어진다고 하면 다시 회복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잘 예방을 하시고 미리미리 잘 챙기셔야 되겠죠. 네, 여러분의 모든 건강한 눈과 그리고 건강한 몸과 그리고 건강한 삶을 제가 오늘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